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죽어서도 영원히 병원을 떠나지 못하는 간호사 라 플란차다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멕시코의 후아레즈 병원에 율라리아라는 여성 간호사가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깨끗하게 다림질한 간호사 유니폼을 입고 다녀서 라 플란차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 플란차다는 우리말로 다림질한 여자라는 뜻입니다. 그녀는 병원 일에 헌신적이었으며 환자들도 그런 그녀를 항상 따르고 좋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후아레즈 병원에 호아킨이라는 의사가 부임합니다. 젊고 잘생긴 의사 호아킨은 부임하자마자 병원에서 유명 인사가 됩니다. 많은 여성들이 호아킨의 매력에 빠지게 되었고 율라리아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호아킨의 소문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호아킨은 여성들에게 뻔뻔하고 경솔했으며 바람둥이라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라리아는 적극적으로 호아킨에게 사랑을 구했으며 결국 둘은 사귀게 됩니다. 사귄 지 얼마 후 두 커플은 약혼을 하게 되었고 곧 결혼을 약속합니다. 두 사람이 약혼을 한 직후 호아킨은 갑자기 의학 세미나에 참석하기 위해 잠시 출장을 떠납니다. 그녀는 호아킨이 세미나에서 돌아오면 곧바로 결혼을 하여 새로운 삶을 살 기대감에 하루하루 행복한 날을 보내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동안 세미나에 참석한다던 호아킨은 일주일의 시간이 지났으나 병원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율라리아는 호아킨이 병원을 그만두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율라리아는 점점 불안함을 느끼었고 무엇인가 잘못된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몇 주 후 병원의 다른 의사를 통해 그녀는 호아킨이 세미나가 열리는 마을에서 한 여자를 만나 결혼을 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율라리아는 가슴이 찢어지는 슬픔에 하루하루 지옥과 같은 날을 보냈고 곧 우울증에 빠지게 됩니다. 충격에 빠진 그녀는 환자를 돌보는 것을 소홀하게 하였고 결국 그녀의 환자 중 한 명이 죽게 됩니다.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실수 때문에 율라리아는 죄책감으로 괴로워했고 급기야 몸이 심하게 상하게 됩니다. 결국 그녀는 자신이 일하던 후아레즈 병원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그녀의 죽음 이후 후아레즈 병원에서 이상한 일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병원에서 근무하는 그녀의 동료들이 밤마다 응급실 주변에서 율라리아를 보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를 목격한 사람들은 그녀가 발자국 소리 없이 병원 복도를 떠다니는 것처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그녀가 종종 병동에 나타나 응급 상황의 환자들을 돌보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병동에 입원한 환자들은 저녁에 어떤 간호사가 들어와 자신을 치료해주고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율라리아가 자신의 실수로 환자를 죽게 만든 죄책감 때문에 유령이 되어 병원에 나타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자신이 저지른 단 한 번의 실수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 병원에서 영원히 떠나지 못하고 환자들을 돕는 유령이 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후아레즈 병원에서는 만약 간호사 복장을 한 유령을 본다면 도망치지 말고 가까이 다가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 그 유령이 당신의 병을 치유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